스튜디오 문나잇.
여기를 <laughs> 안녕하세요. 2년 만에 앨범을 들고 돌아온 가수 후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! 또 실제로 보니까 너무 좋아요. 항상 플레이리스트에 들었던 분을 딱 뵈니까.
저도 사실 <laughs> 항상 이제 TV나 이제 음원 사이트나 영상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뵀던 문별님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.
<laughs> 그래요? 아, 와. 아, 아닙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울 언니도 하트 3종 세트 시켜주세요.
아! 첫 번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큰 하트. 자, 두 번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하트를 끝냈습니다. 자, 세 번째 마지막 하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진짜 이런 말은 좀 창피하긴 한데 저는 제 노래 들으면서 와, 현정아 너무 좋다.
네. <laughs> 잠깐만, 타임. 와, 본인에게.
<laughs> 네, 너무 좋잖아 어떡해 이러면서.
본인을 사랑하시는군요. 자, 앨범의 문을 여는 곡인데 이 곡은 어떤 곡인가요?
이미 뭔가 불씨가 꺼져가는 그 연인 사이에서 불을 다시 좀 켜주지 않을래 하는 조금은 좀 슬픈 내용의
오, 내가 생각하는 이 노래의 킬링 파트는 어딜까요?
맨 마지막 부분에 확 편곡이 되면서 네, 그 부분이 저는 킬링 파트라고 생각해요.
네. 바뀌군요. 이 곡 여기서 끊어주세요. 듣고 싶으시다면 <laughs> 직접 들으세요.
저는 이런 풍경에서 사는 거를 좀 해보고 싶어요.
취향은요? 아, 진짜?
네.
근데 아예 한 10년 살아야 돼.
커피 사러 갈 때 걸어갈 수 있는지.
시내에 가야 되죠.
차 타고 몇 분?
경운기 타고.
<laughs> 경운기.
차가 도로 가지 없어. 커피가 중요하신가요?
커피뿐만 아니라 저는 사실 도시에서 자란 사람이라서 10년이면은 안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그러니까 잠깐, 약간 한 달 살기 요런 정도.
네, 잠깐. 네. 네네네.
알겠습니다. <laughs> 집에서 게임할 때 제일 행복하다던 울 현정 언니. 요즘은 뭐 할 때 행복해요? 노래랑 요리 빼고요.
근데 솔직히 한때는 좀 덕후처럼 했어요.
네. 네. 어떤 게임을 했어요? 근데 다.
젤다의 전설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420시간 플레이를 했어요.
아, 네.
네. <laughs> 예전에 그 닌텐도 중에 이렇게 접는 거 있잖아요.
옛날 거.
네, 그걸로만 또 할 수 있는 젤다의 전설 시리즈가 있어가지고 그걸 또 중고로 사서
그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요즘에 꽂힌 것도 게임이다. 하지만 나는 게임 덕후는 아니다.
네네네.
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, 왜 이렇게 갑자기 게임 얘기만 하다 끝난 거 같지?
저요? 아니, 너무 좀 그 임팩트가 좀 컸죠?
아, 갑자기 앞에서 음악 얘기 많이 했는데.
<laughs> 괜히 했어. 앨범 얘기가 다 묻힌 것 같아요. 괜히 얘기한 것 같아요. 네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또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다.
<laughs> 네.
나중에는 또 게임 유튜브를 <laughs> 한번 뽐내주세요.
안 될 것 같아요.
스튜디오 문나잇.